둥근 해가 떴습니다. 어, 새다. 부지런한 새네.
A diligent bird.
A diligent bird. Diligent는 부지런한 형용사. Bird, 명사를 꾸며주지. 아이고, 새가 벌레를 잡았네.
A poor worm.
불쌍한 벌레. 벌레는 벌레인데 불쌍한 벌레. Poor, 불쌍한 형용사로 명사 벌레를 꾸며주고 있어.
A sad scene.
소녀가 본 건 sad scene, 슬픈 장면이니까 sad, 슬픈 이 형용사가 되겠지. 명사 scene을 꾸며주고 있어.
This scene is sad.
이 장면은 슬퍼. 소녀가 본 장면은 sad, 슬펐어. <laughs> 이 장면은 슬프다처럼 이렇게 명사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는 말도 형용사야.